초고압 직류송전 HVDC 관련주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세명전기, 제룡산업으로 다들 수익을 보셨을 텐데 모멘텀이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정말 강력한 정책 드라이브 중에 하나가 신재생 에너지, 뭐 데이터 센터, AI 이런 것들인데 에너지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 에너지, 특히 신재생 에너지에 정말 필요한 게 바로 초고압 직류 송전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보통 이제 전화보건 전류를 이렇게 교류 송배전으로 보내면은 안전한 대신에 이렇게 조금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잃는 전류가 많습니다. 근데 한 방에 세게 보내면은 당연히 한 방에 세게 직류로 쫙 보내버리면은 가격도 싸고요. 잃어버리는 전류도 적어요. 다만 이거를 새롭게 이제 배선만을 맞추려면은 네, 좀 가격이 들겠죠. 새롭게 교체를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풍력, 뭐 신재생 에너지들이 어디 있습니까? 대부분 산에 있거나 바다에 있단 말이에요. 바람이 많이 부는. 근데 데이터 센터는 보통 수도권에 많이 짓죠. 그럼 에너지를 끌어와야 됩니다. 에너지를 끌어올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직류 송전을 해버리면은 이게 에너지 손실을 최대한 적게 가격을 싸게 많이 끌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에게 필수적으로 전환이 필요한 게 바로 이 전류를 HVDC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HVDC 관련 테마주들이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거는 뭐 정부 정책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의 여건상 이렇게 에너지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먼 거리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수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HVDC 같은 경우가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좀 진출을 하고 있는 단계예요. 세계적으로 HVDC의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다 알고 있는 그룹 뭐 히타치라던가, 네, 뭐 GE라든가 지멘스라든가 이 세 회사가 전 세계 점유율 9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계속 외산을 쓸 수도 없는 거고, 우리나라 내부에서도 이렇게 대한전선이라든가 아니면은 LS일렉트릭처럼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이 사업을 확대를 해 나가고 있어요. 특히 HVDC 관련된 이 성장 산업이 연평균은 7, 8% 정도, 막 성장 산업은 아니지만은 실제로 국가 기간 산업에 굉장히 필요한 제품이기 때문에 국산화가 많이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오히려 외국계 기업보다는 국내 기업들의 이런 제품들을 쓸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상황에서 관련된 수혜주들이 이제 저는 대한전선과 그리고 LS일렉트릭으로 보고 있다. 왜냐면은 이 두 종목이 <laughs> 우리나라 HVDC 그 남아있는 그 점유율의 60%입니다. 30%씩 얘 두 개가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HVDC에 대한 큰 점유율은 대한전선과 LS일렉트릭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종목 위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LS일렉트릭은 일단 비쌉니다.
25만원이고 많이 올랐어요. 네, <laughs> 많이 올랐어요. 거의 뭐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는 종목이죠. 달리고 있는 종목이고, 특히 LS그룹주가 워낙에 크고 우리나라의 전선 점유율 1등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 수요가 될 수 있지만은, 나 좀 비싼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럴 때는 뭘 사면 된다? 대한전선을 사시면 돼요. 네, 대한전선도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시작해도 늦지 않는다. 예, 그 대신에 대한전선을 만약에 매수하실 분들은 코스피 200 종목입니다. 네, 시총 2조 4천억이에요. 느리게 올라가겠죠. 천천히 가겠죠. 그러면 충분히 우리 에버리징에서 분할 매수하셔도 됩니다. 네, 분할 매수를 충분히 하셔도 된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뭐 13,000원 구간대 사시는 게 가장 좋고요. 조정이 나올 때를 대비하셔가지고 13,000원은 이탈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12,500원에 2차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다. 아니면 정말 또 길게 보실 분들은 떨어지게 기다리셨다가 13,000원에 1차 매수, 12,500원에 2차 매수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뭐 500원, 1,000원 밖에 차이 안 나서 이 10% 레인지거든요. 10%는 사실 코스피 200 종목 살 때 굉장히 짧은 구간입니다. 보통 이제 코스피 200 종목들은 30% 정도 잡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10% 정도 잡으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짧게 보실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짧게 보실 분들은 아예 주식을 사지 마시고요. 그래서 최소 내가 한 2분기는 보겠다. 2분기는 언제입니까? 올해 말까지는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1차적으로 13,000원에서 13,500원 매수가, 여기 1차적인 레인지 잡으시고, 2차 매수 같은 12,000원에서 12,500원 이 정도로 잡으시면은 저는 좀 괜찮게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가격대 사지 마시고, 이 좀 범위를 설정하신 다음에 대응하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13,000원 구간 이탈했을 때 1차 매수를 하시는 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12,000원 초반대에서 만약에 조정 나왔을 때 2차 매수 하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리면서 중장기적으로 그러면은 실적에 대한 개선이 될 수 있겠죠. 특히 이 보시는 것처럼 사실 매출액은 조금씩 늘어나는데 실적 turnaround가 그렇게 심하게 나오지 않는 게 영업이익률을 못 끌어올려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아닐 거면은 매출액이라도 팍 터트려 버려가지고 충분히 시장에서 한 번 더 강세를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LS 일렉트릭은 너무 높기 때문에 저는 최우선 종목으로는 대한전선 분할 매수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다만 우리나라에서 정말 1등 전선기업은 LS 일렉트릭이란다. 그래서 내가 난 1등만 사 하실 분들은 LS ELECTRIC 사셔도 되는데 비싸기 때문에 <laughs> 요거는 제가 딱, 요거는 비싸기 때문에 네, 한 2분할 정도로 길게 가져가셔야 돼요. 네, 요거는 비싸기 때문에 조정폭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가 거의 두 달 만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60일 정도 선은 밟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22만원까지 레인지를 좀 길게 가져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1차적으로 매수하신 다음에 22만원 구간대에서 추매를 하실 건지 손절하실 건지 결정하신 다음에 대응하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두 종목 한 6개월 정도 보유하실 분들은 충분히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최대 수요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대선 정책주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